안녕하세요. 차원영입니다. 바이블 매트릭스 ⑦ 다니엘과 요한계시록을 역사와 과학으로 해석하기에 파트 2 요한계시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요한계시록 3장 14절에서 22절까지 예수님 재림 전까지의 미래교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라오디게아 이름의 뜻은 백성의 정의로 백성을 심판함 또는 심판받은 백성입니다. 한마디로 심판이란 정의입니다. 그 이름이 의미하듯이 정의를 세우기 위해 심판의 대상이 되는 과거, 현재, 미래의 교회가 라오디게아 교회입니다. 하지만 앞의 교회들에서 보았듯이 서머나 교회와 빌라델비아 교회를 제외한 나머지 교회들도 다 정의의 대상됩니다. 다시 말해 회개하지 않으면 모두 심판의 대상이라는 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 라오디게아 교회가 마지막 교회로 등장하기 때문에 예수님 재림 전의 심판의 대상이 되는 미래의 마지막 교회로 해석하고 있는데, 필자가 보기엔 그건 틀린 것 같습니다. 물론 기독교 역사의 관점을 보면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지만 예수님의 재림 시기가 1740년경인 것을 보면 이것은 아닙니다. 그러므로 일곱 교회가 모두 과거, 현재, 미래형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일곱 번째 교회인 라오디게아 교회는 일곱 교회 유형 중 한 개일 뿐입니다. 예수님 재림 전까지 일곱 교회의 유형들이 무수히 반복될 것이라는 점입니다. 역사는 반복된다고 했습니다. 단지 돈과 물질이 풍부했던 라오디게아 교회와 오늘날의 돈과 물질이 풍부한 교회들의 관점으로 볼 때에 미래에도 과거나 지금보다 더욱 돈과 물질이 풍부한 교회들이 수없이 반복하여 등장할 것이라는 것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돈과 물질이 풍부한 교회들은 인간의 눈으로 보면 살아가는데 부유한 것처럼 보이지만 예수님의 눈으로 볼 때는 눈이 멀어 성경의 말씀 즉 진리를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내게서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 보게 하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믿음과 행위는 돈과 물질 뒷전으로 물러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고 말씀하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음 주제는 요한계시록 3장 14절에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